남부지방 곳곳에 내리던 봄비는 현재 모두 그친 상태입니다. 하지만 아침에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방에는 비나 눈이 내리겠는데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강원 영동 지방에는 오후에 비가 눈으로 바뀌면서 많은 눈이 쌓이겠는데요. 3에서 최고 10cm의 적설량이 예상돼 눈길 안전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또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충북 북동 지방에도 오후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다소 떨어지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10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겠지만 밤부터는 꽃샘추위가 다시 시작되겠는데요. 다음 주 수요일까지 계속되겠습니다. 한편 한동안 내린 봄비로 인해 대기 중에 수증기가 많은 상태인데요. 밤새 기온이 떨어지면서 안개 낀 곳 많습니다. 낮 동안에도 반무 현상이 이어지는 곳이 있어서 운전하실 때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구름 영상 보시면 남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비구름이 머물고 있는데요. 점차 동쪽으로 빠져나가겠습니다. 다만 강원도 지방에는 동풍이 불면서 지형적인 영향을 받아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점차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찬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강원도에는 비나 눈이 내리겠고 오후 늦게 대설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남부지방에는 아침에, 중부지방에는 오후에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11도, 전주 9도, 강릉 6도, 광주 10도로 어제보다 1에서 최고 6도가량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오후에 서해 먼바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동해 전해상에서 최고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에서는 1에서 최고 3m로 점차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맑겠는데요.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방은 새벽까지 흐리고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